Stepping out, it's Friday night. How I'm longing for this day.
전화가 이렇게.
Yes, I'm single.
여보세요? 여보세요? 지금 여기 그 교회인데요. 어디? 행복한 교회 아니죠. 우리 치유하는 교회 아세요?
어디요?
화곡동에 있는데.
어디?
치유하는 교회.
아멘.
아세요?
할렐루야.
아멘. 예. 여기 많은 분들이 지금 모여 있어요.
어디?
청년들.
진짜?
진짜요.
아멘.
네. 제가 전화를 끊어야 돼요. 지금 예배 시간에 자꾸 전화하시면 안 돼요. 예, 끊겠습니다.
야.
죄송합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제 이렇게 제가 혼자서 다 하고 있는 거죠, 사실은. 네. 복화술이라는 기술을 써서 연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네. 입을 움직이면 이렇게 소리가 나고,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여보세요. 여보세요.
또 이렇게 소리가 또 나요. 혼자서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다 혼자서 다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저 멀리서도 소리가 나고, 가까이 좀 더, 이렇게 멀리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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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이렇게 소리를 만들어가죠. 얼굴 보세요.
이상해.
<laughs> 아니, 그러지 말고 자세히 보세요.
썩었어.
저 2층에도
누리끼리 해가지고 얼굴들이 왜 그래요? 어? 어제 술 처먹었냐?
<laughs>
달렸냐? 담배를 끊어야지. 얼굴 색깔이 왜 그래? 아이고, 하는 일이 잘 안 돼서 그려? 내가 뭘 해야 될지 헷갈려서 그려? 답답해서 그려? 어디 아프냐?
그래도
웃어야 된다. 웃어야 돼.
웃을 일이
있겠냐?
웃을 일이
없겠지. 더러운 세상.
자,
염병할 것들아.
자, 그만하시고요.
나 같은 인형도, 나 인형이야. 나 같은 인형도 하나님이 쓰시는데
여러분을
쓰신다.
여러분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나타내십니다. 그 사실을 인정하세요.
여러분,
내 뒤에는 손이 있어.
네, 무슨 손?
네 손 있잖아, 인간아. 까먹었냐? <laughs> 까먹지 마라.
아멘. 뒤에
손이 있어. 보여줄까?
예, 한번
뒤를 돌면 잘 봐요. 어? 어?
있지? 있잖아. 내가 하는 거 아니야. 나 일형이야. 얘가 혼자 다 헤쳐놓고 있는 거야. <laughs>
그만 좀 하세요.
아이고, 웃겨 죽겠네.
네, 깡여사 뒤에 손을 빼겠습니다.
하지 마라.
손을 빼면 반주자님 반주를 깔아주세요.
너 하는 거야?
아니에요. 손을 빼겠습니다.
잠깐만. 야, 야!
손을 뺐습니다. 여러분, 깡여사 뒤에 있는 손은 바로 이 손입니다. 이 손이 다 한 겁니다. 깡여사가 아닙니다. 손입니다. 손을 뺀 깡여사는 어떻게 될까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별거 없습니다. 할 수 있는 게 단 한 가지라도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손이 없으면 이런 겁니다. 깡여사가 알았든 몰랐든 손이 한 겁니다. 깡여사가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손이 한 겁니다. 깡여사 뒤에만 손이 있는 게 아니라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 여러분 뒤에도 있습니다. 그 손은 바로 하나님의 손입니다.
Stepping out, it's Friday night. How I'm longing for this day. Yes, I'm single. Oh.